먹방하자.
그래.
먹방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먹방을 해볼게요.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먹어. 나 이거 이거. 아야, 비켜.
고,
짠. 이름은 안 알려줄 거예요.
초콜릿, 과자 먹방 시작.
음! 야, 조용히 하자.
음, 음,
나 쓰레기 여기에 놔둬.
두 개. 음,
음.
야, 나도 주라. 근데 간식에 어울리지? 야! 얘가 잘못해가지고 제 바지. 괜찮아. 검정색이랑 티 안 나. 근데 안 나오는데? 야, 내가 할게. 이거 내 거다.
음. 연아가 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됐어?
음.
음?
응.
야, 비켜!
잠깐만.
야, 비켜!
일로 와, 일로. 이뻐요. 연아가 욕을 너무 많이 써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얘가 너무 많이 써요. 야, 내가 가운데야.
괜찮아요.
야, 내, 야, 내가 유튜브 주인인데.
야, 일로 와. 네.
야, 내가 유튜브 주인인데.
연아는 이렇게 불편이 많아요. <laughs>
얘는 요거 엄청 많이 써요.
너도 많이 써. 세 개.
무슨 맛이야?
이건 무슨 맛이냐면요, 여러분. 과자 맛입니다.
쿠키 맛 아니야?
<laughs>
초콜릿.
얼굴이 좀 이상하게 생겼네?
음. 음, 얼굴.
얘들아, 먹방을 말하는 거 아니야.
알아.
음.
음! 응?
다음은, 음.
야, 그 다음에 평가하자. 어때? 어떤 게 더 맛있었는지.
나도.
초점이 안, 초점이 안 잡혀.
응, 너도 평가해야지.
나도 먹고 싶어.
먹어! 야, 한 개씩 먹어.
한 개 먹어야.
야, 한 개는 남겨놓자.
한 개는
내가.
너가 주니까.
근데 우리 자리 바꿔야 돼.
이거 내 거야. 이거 컵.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송스.
괜찮아? 내가 안 보이지 마.
음, 너무 맛있다.
난 영상을 보면 초콜릿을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laughs> 음.
왜? 누구야?
몰라. 아무도, 아무도 없어.
장재 오빠야. 아니야, 장재 오빠야.
이걸 이렇게 뜯어서 먹어야 돼.
초콜릿을
응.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 우리 음, 삼십 초에, 우리 삼십 초에 평가할 거야.
사 분?
빨리 먹어.
여러분, 그 다음에 이 초콜릿을 먹.
야, 나 영상 보면 초콜릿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
음.
나 안 나와. 내가 주인이야. 내가 연하라고.
<laughs> 이런 개인.
음,
은별, 제인, 연아. 내가 주인이에요.
음.
음, 삼십 초 지났어.
어, 이제 평가하자.
평가하겠습니다.
은별이부터.
은별이는 이 젤리 초콜릿 과자.
중에.
근데 왜 나부터야?
아, 이렇게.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루루.
저는요,
네.
솔직히 말해서. 어떤 게 더 나아?
맞아요.
과자?
과자요?
이거요? 와, 이걸 골랐습니다.
이 과자가 맛. 저가 뽑아볼게요. 저는 이 젤리가 맛있었어요.
저는요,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초콜릿을 연하는 제일 많이 먹.
그럼 안녕.